다음은 영호랑 세호녀가 세 분께 비단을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세 분께 비단을 전해드렸고 비단함 앞에 그대로 서주시고 연호랑 세호녀 부부도 함께 서주시고 기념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념 촬영 후 다음 순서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순서는 장경식 도의회 의장님, 서재원 시의회 의장님, 마지막으로 이강덕 포항시장님 순서로 한 분 한 분씩 해와 달의 정기를 담은 비단을 비단함에 안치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장경식 도의회 의장님께서 안치하겠습니다. 다음은 서재원 시의장님께서 하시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강덕 포항시장님께서 안치하겠습니다. 네, 연호랑 세호녀 두 분께서 비단함 뚜껑을 닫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안치한 비단은 포항의 미래를 열어갈 새로운 희망이 될 것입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들 큰 박수로 환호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렇게 해서 비단 퍼포먼스 함께 하셨고 세 분 내빈부터 아래쪽으로 천천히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앞서서 소개해드린 내빈 여러분들 모두 함께 나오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자리가 협소한 관계로 모두 함께 모시지 못하는 점 너그럽게 양해를 해주시고 앞쪽 계시는 몇 분만 모시고 저희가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테이프 커팅 세레모니를 위해서 먼저 장갑을 나눠 드렸고요. 이어서 가위를 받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정말 우리나라 유일의 1월 신화이자 포항의 대표 역사 자원인 연오랑 세오녀 테마공원 전시관 귀비고 개관에 정말 뜻깊고 의미 있게 여러분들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앞서서 제가 안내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 잔디 주변에 계신 분들께서는 이제 저희 기념 세레머니가 진행이 되면 특수효과와 음악 소리 크게 남으로 놀라지 않으시길 먼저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커팅 준비가 된 것 같은데요. 네, 정면에 카메라를 바라봐 주시고 기념 촬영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멋진 포즈 그리고 밝은 미소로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포항의 오늘 새로운 관광 명소가 이렇게 재탄생하는 순간입니다. 자, 그럼 하나 둘 셋을 외치며 테이프 커팅을 해주시고 색과 함께 여기 계신 분들께서는 힘차게 박수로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나라 유일의 1월 신화이자 포항의 대표 역사 자원인 연오랑 세오녀 테마공원 전시관 귀비고 개관을 축하하며 다 함께 외쳐주십시오. 하나, 둘, 셋! 네. 이곳 연오랑 세오녀 테마공원과 그리고 귀비고 전시관이 호미반도 해안 둘레길과 더불어 동해안의 관광명소와